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십일 기 포에잇 Family Life 티디로 참여한 정유중.
김명화입니다.
어, 저희가 이번 그 포에잇 Family Life에 참여한 이유는 어, 삼 년 전에 저희가 Family Life에 디, 어, 티, 캐댓으로 참여했었었는데 그동안 그 삼 년이 지나면서 부부생활 관계가 그, 그 전에 받았던 은혜가 좀 희석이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다 우리 관계, 부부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보고자 참석했습니다. 그런데 캐댓, 캐댓으로 참석했을 때하고 어, 디아코노스로 참석해 보니까 많이 느끼는 게 다르네요. 카, 어, 디아코노스로 참여하니까 같이 참여한 테이블 카댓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그들의 아픔을 좀 더 깊이 느끼게 되고 기도하면서 서로 동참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더욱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어, 저희가 카댓으로 참석했다가 어, 재작년에 저희가 그 티디로 한번 가정 세미나에 왔었습니다. 근데 그때 우리 테이블에 우리 카댓님들에게 느낄 수 있는, 느껴줄 수 있는, 같이 눈물을 흘려주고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그 시간과 오늘 십일 기에 와서 느끼는 게 너무나 많이 달랐습니다. 그래서 정말 공감하고 그렇게 같이 느껴질 수 있었다는 게 참 감사했고요. 어, 행복했습니다.